한 남성이 어두운 저녁 도로를 운전하며 차를 몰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남성은 차를 몰다가 트래픽콘으로 도로가 막혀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Whoa, what the fuck, dude?
남성이 차를 멈춰 세움과 동시에 천천히 다가오는 괴한. 남성이 지나가려 하지만 괴한은 몸으로 길을 막습니다.
What's going on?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
다행히 남성은 침착하게 주의를 끈 뒤 도로를 벗어납니다. 정체불명의 가면을 쓴 이 남성은 도대체 무슨 목적이었을까요? 호텔에 투숙 중이던 투숙객이 방을 둘러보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장롱의 문을 열자 누가 봐도 수상한 문이 하나 더 보이는데요. 그 문을 열자 왠지 소름 돋는 공간이 보입니다. 또 하나의 문을 열어보니 수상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런 공간이 있는 걸까요? 동굴로 보이는 공간에 한 남성이 나체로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You crazy, my guy. You scaring people like that.
Yeah, it's just energy brought me here, you know.
Just get out, bro. Just get out.
사람들이 나오라고 소리치자 천천히 일어나는 남성.
Oh, shit.
이 남성은 왜 동굴 안에 나체로 있었을까요? 정말 미스터리입니다. CCTV의 녹화 문제일까요? 남성의 움직임이 마치 귀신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남성이 머리를 우물에 박고 있자 이상한 물체가 튀어나오는데요. 녹화상에 문제가 생긴 거라 해도 늦은 새벽에 우물에 있었던 이 남자의 목적은 도대체 무엇이었던 걸까요?
스키를 타던 중 크레바스에 빠진 이 남성, 가까스로 살아남았지만 만약 제때 멈추지 못했다면 상상만 해도 소름 돋네요. 폐가를 방문한 남성들이 계단들을 두들겨 봅니다. 그러자 소름 돋는 함정이 내려오는데요. 아무리 안전장치였다 해도 이건 심한 것 같습니다. 공룡학자들이 연구한 데이터에 따르면 티라노의 울음소리는 다음과 같을 것이라 합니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